극심한 결로, 해로운 곰팡이, 극한 온도차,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단열 폼블록 붙이세요. 냉기 막고 곰팡이 걱정 해결해주는 셀프 단열 인테리어 폼블록 퀸즈맘. 퀸즈맘이 단열 효과가 좋은 이유, 엄청난 두께로 바람을 막아주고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한 총 6중 구조. 두툼하고 폭신한 단열 폼블록이라서 내부 온기를 지켜주고 외부 냉기가 침입하는 것을 막아줘 겨울 내내 집안을 따뜻하게 포근하게.
바깥은 너무너무 추워요. 우리 집 안만큼은 아늑하고 따뜻했으면 좋겠다. 짜잔! 퀸즈맘 폼블럭이 있습니다. 홈쇼핑에서 비슷비슷한 폼블럭 많이 보셨죠? 두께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와, 두께만 봐도 깜짝 놀라실걸요? 자, 보세요. 스티커 방식이에요. 짠! 접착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도 끈적이거나 달라붙지 않는다는 것. 아우, 세상에, 애들이 낙서하고요. 벽지가 찢어지고 뜯어지고. 여기에 퀸즈맘 폼블럭을 간편하게 스티커처럼 딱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오, 세상에, 저 전문가 아니고요. 자격증 없거든요. 와, 어때요? 멋지죠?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붙이기만 하면 베란다에 생긴 곰팡이도 깔끔하게 싹! 온도 차이로 나타나는 벽지 곰팡이도 완전 해결! 웃통이 심한 시골집 벽에도 따뜻하게! 싸늘한 공기가 도는 화장실에도 붙여주세요. 붙이는 순간 따뜻한 단열 효과와 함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나 혼자 붙이는 단열 인테리어 퀸즈맘 단열 폼블록. 거실벽, 침실 등에 붙이면 너무나 예쁜 화이트 벽돌. 아이방, 서재, 따뜻하고 포근한 무드 느낌 옐로우 골드. 다용도실, 거실 인테리어에 빈티지한 세련된 감각 red brown, charcoal gray, mocha brown. 집안 분위기에 따라 5가지 색상 중에 선택하세요. 퀸즈맘 단열 폼블록, 드디어 2016 시즌 마감 특급 이벤트. 한 장당 7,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초대형 사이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오늘 구입하시는 분들께 초대형 10장을 더! 집안 어디든 붙일 수 있는 넉넉한 양 초대형 사이즈 총 20장이 14만원에서 무려 58% 할인된 가격 59,800원에 한 장당 2,990원. 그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든 완전 저렴한 가격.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대한민국은 지금 폼블록 열풍, 퀸즈맘 단열 폼블록에 열광하는 이유. 첫째, 경제적인 단열 효과. 난방을 해도 해도 따뜻하지 않으시다면 단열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붙이는 순간 확실한 단열 효과. 단열을 위해 제작된 총 6종 구조의 전문 단열 폼블록. 외풍 심한 옥탑방에도 창고나 다락에도 설치해주시면 내부 열기를 지켜줘서 훨씬 따뜻하게 겨울 난방비 절약 효과.
베란다에 곰팡이 핀 곳이 페인트를 칠해도 다시 곰팡이가 올라와서 더러워져서 속상했었는데 폼블록을 붙이니까 진짜 깔끔해졌어요.
둘째, 손쉬운 시공. 재단하고 불 바르는 과정 전혀 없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스티커 붙이듯이 간편하게 벽돌 문양으로 어디든 잘라서 붙이기 편하고 포인트 시공도 간단하게 코너도 손쉽게 필요한 부분만 붙일 수도 있는 퀸즈맘 3D 인테리어 단열 블록. 단열 공사 비용, 인테리어 시공 비용이 팍팍 줄어듭니다.
인테리어 하고 싶어도 비용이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스티커만 떼어서 붙이면 되니까 정말 쉽던데요?
셋째, 공간 인테리어 효과. 곰팡이, 결로가 생긴 것도 말끔하게, 망가진 벽지도 새 것처럼, 누렇게 바랜 벽지도 깔끔하게, 실크 벽지, 철문, 타일, 목재, 시멘트, 어디든 걱정 없이 붙는 편리함. 방수 소재 특수 코팅으로 때가 타도 손쉽게 지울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인 퀸즈맘 단열 폼블록.
벽이 오래돼서 누렇고 곳곳에 아이들 낙서도 있었거든요. 도배는 아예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폼블럭으로 저 혼자 금방 해결했어요. 집이 환하고 밝아진 느낌이에요.
숨쉬고 잠자는 우리 집 공간에 안전하도록 6대 중금속 불검출 테스트 완료. 항균, 항곰팡이 테스트 완료. 아이들 방 벽에도 안심하고 시공하세요. 총 6중 구조의 두툼한 폼 소재로 소음, 단열, 충격에 탁월한 소재. 차고 결로가 생기는 확장한 방이나 거실에 붙이면 벽이 차지 않고 단열 효과를 볼 수 있어 더욱 좋겠죠? 거실벽, 침실 등에 붙이면 너무나 예쁜 화이트 벽돌. 아이방, 서재, 따뜻하고 포근한 무드 느낌 옐로우 골드. 다용도실, 거실 인테리어에 빈티지한 세련된 감각 red brown, charcoal gray, mocha brown.
집안 분위기에 따라 5가지 색상 중에 선택하세요. 한 장당 7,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초대형 사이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오늘 구입하시는 분들께 초대형 10장을 더! 집안 어디든 붙일 수 있는 넉넉한 양 초대형 사이즈 총 20장이 14만원에서 무려 58% 할인된 가격 59,800원에 한 장당 2,990원. 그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든 완전 저렴한 가격.
아니, 창문에는 이렇게 에어캡 붙이시면서 아우, 이 차가운 냉벽에는 왜 폼블럭 안 하세요? 벽에도 내복을 입혀주세요. 자, 이렇게 간장이 만약에 튀었다 걱정하지 마세요. 물티슈로 그냥 한번 쓱쓱쓱. 어때요? 깨끗하죠? 값비싼 단열 시공, 부담되는 인테리어, 이 모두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폼블럭. 지금 주문하셔서 집안 분위기 확 바꿔보세요.
차가운 겨울철 냉벽, 이제 붙이기만 하셔도 확실한 단열 효과. 퀸즈맘이 단열 효과가 좋은 이유, 엄청난 두께로 바람을 막아주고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한 총 6중 구조. 두툼하고 폭신한 단열 폼블록이라서 내부 온기를 지켜주고 외부 냉기가 침입하는 것을 막아줘 겨울 내내 집안을 따뜻하게 포근하게. 퀸즈맘 단열 폼블록, 드디어 2016 시즌 마감 특급 이벤트. 초대형 사이즈 총 20장이 14만원에서 무려 58% 할인된 가격 59,800원에 한 장당 2,990원. 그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든 완전 저렴한 가격. 단열 인테리어 폼블록 퀸즈맘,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